실력이 좋은 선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실력에 충성심까지 갖춘 선수는 이제 드문 시대가 됐죠. 누구나 더 많은 돈을 쫓아 떠나는 이 시대에 이 선수는 끝까지 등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승리보다 패배가 더 익숙해진 클럽의 암울한 상황에도 이 선수는 결코 떠나지 않았죠. 이처럼 자신의 전성기를 한 클럽의 암흑기에 바친 선수, 바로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일 십이 시즌 이탈리아의 노바라 칼초는 세리에 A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 부 리그로 가게 된 클럽은 새로운 미래를 위한 대책이 필요했고 논의 끝에 한 가지 결정을 내리게 되죠. 그 대책은 바로 외국 유망주들에 대한 투자였습니다. 그로 인해 클럽 스카우트는 곧바로 포르투갈의 어느 한 삼 부 리그 클럽 아카데미 경기를 보기 위해 빠르게 움직였죠. 그리고 거기엔 기술과 창의성이 눈에 띄는 한 유소년이 있었는데 그 선수가 바로 브루노 페르난데스였습니다. 그렇게 노바라 칼초치곤 큰 금액인 사만 유로의 이적료로 열일곱 살의 포르투갈 유망주는 자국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나서게 됐죠. 하지만 타지에서의 첫걸음은 생각보다 더 외롭고 고된 시작이었습니다. 낯선 언어에다가 부모님조차 곁에 없던 시간은 어린 브루노에게 큰 시련이었죠. 그러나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견뎌내기 시작했습니다. 집안 곳곳에 포스트잇을 붙이며 이탈리아어를 익히기 시작했고 한 달도 안 돼서 간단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됐죠. 그리고 어느새 그는 그라운드 안에서도 빠른 적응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노바라는 원래 그를 유소년 팀에서 천천히 키울 계획이었지만 그가 가진 역량은 이미 넘치는 수준이었죠. 그로 인해 불과 반 시즌 만에 당당히 일 군 주전 자리를 꿰차버렸습니다. 그 활약은 곧 세리에 A 클럽의 관심으로 이어졌고 이천십사 년 여름에 이백오십만 유로라는 이적료를 안겨주며 우디네세로 이적하게 되죠. 그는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였고 결정적으로 그는 경기 흐름을 실시간으로 해석하고 반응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활약은 딱 거기까지였을 뿐 더 높은 단계를 향하기엔 아직 무언가가 부족해 보였죠. 삼프도리아로 임대 갔을 때도 로베르토 만치니가 입었던 십 번 유니폼을 물려받았지만 경기에서의 존재감은 여전히 간헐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사 년간의 공격 포인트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디네세와 삼프도리아에서 총 백삼십 경기를 뛰면서 만든 열여섯 골 십육 도움이라는 기록은 어린 나이를 감안하면 꽤 괜찮은 수치지만 세상을 놀라게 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수치였죠. 물론 브루노 본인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천십칠 년 여름 그는 다시 포르투갈로 돌아오면서 공개적으로 한 가지 약속을 하게 되죠. 앞으로는 더 많은 골을 넣는 선수가 되겠다고.
자신을 믿어주는 감독이 있다는 건 분명 큰 힘이 되는 요소입니다. 그의 이적은 당시 감독이었던 조르제 제수스가 구단에 직접 요청해서 이루어진 것이었고 말 그대로 팀의 중심으로 설계된 선수였죠. 브루노 또한 그 기대에 부응하며 서서히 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이널 서드 지역에서도 과감한 모습을 보여줬고 환상적인 중거리슛 또한 그의 무기 중 하나로 발전시켰습니다. 그 결과 세리에 A에서 사 년 동안 만들어낸 열여섯 골을 단 한 시즌 만에 터뜨려버리게 되죠. 하지만 그의 눈부신 활약과는 다르게 클럽은 여전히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십칠 십팔 시즌에 타사다리가 우승을 차지하긴 했지만 스포르팅은 공일 공이 시즌 이후 단 한 번도 리그 우승을 하지 못하고 있었죠. 설상가상 리그는 삼 위에 머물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했고 팬들의 분노는 계속해서 커져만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다시는 일어나선 안 될 사건이 터지고 말았죠. 이천십팔 년 오월 챔피언스리그 진출 실패에 분노한 약 오십 명의 일부 극성팬이 복면을 쓰고 쇠파이프로 무장한 채 훈련장을 습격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클럽 내부를 송두리째 뒤흔들었고 큰 충격을 받은 일부 선수들은 계약 해지를 선언하며 팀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브루노 역시 계약 해지에 동참했던 선수 중 하나였습니다만 두 달 후 다시 돌아와 새로운 계약서에 서명하며 클럽을 더 나은 미래로 이끌겠다는 약속을 남기게 되죠. 그리고 브루노는 곧바로 그 약속을 증명해내기 시작했습니다. 타사다리가와 타사드 포르투갈에서 우승을 이끌었고 더 나아가 그 시즌에만 무려 서른두 골 십팔 도움이라는 환상적인 공격 포인트를 쌓아 올렸죠. 이 기록이 더 대단한 건 이 모든 활약이 클럽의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만들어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기적에 가까운 활약이었죠. 무명의 유망주였던 한 소년은 이제 유럽 전역에서 주목하는 이름이 됐고 그렇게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자신이 꿈꾸던 자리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만약 꿈이 이루어지기 직전에 눈앞에서 무너진다면 과연 어떤 기분일까요? 그의 꿈은 언젠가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어보는 것, 그리고 그 꿈은 손에 잡힐 듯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여름, 포체티노 감독이 이끌고 있던 토트넘은 브루노를 원하고 있었고 브루노 또한 프리미어리그행을 강하게 바라고 있었죠. 그렇게 이적은 순조롭게 진행되는 듯 했지만 마지막까지 두 팀 간의 이적료 차이가 좀처럼 줄어들지 않아 결국 이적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이미 그의 마음은 북런던에 가 있을 정도였기에 그만큼 실망도 매우 클 수밖에 없었죠. 그로부터 반년 후 이적 실패로 한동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브루노 앞에 꿈은 다시 한번 그를 찾아왔습니다. 바로 꿈의 극장이라고 불리는 올드 트래포드에서 말이죠. 그리고 브루노는 곧장 맨유에게 꼭 필요했던 창의성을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팀 훈련에 단 한 번만 참가한 상태에서 그는 곧바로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 데뷔전에서 맨 오브 더 매치까지 받는 활약을 보여주게 되죠. 이는 단순한 출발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입단한 후부터 남은 리그 열네 경기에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는 무패 행진을 이어갔고 그 중심엔 언제나 브루노가 있었죠.
더 나아가 클럽 올해의 선수까지 선정되며 자신이 왜 이 팀에 필요한 선수였는지를 고작 반 시즌 만에 증명해버렸습니다. 이 상이 도입된 이래 단 스물두 경기만 소화하고 수상한 선수는 그가 처음일 정도였죠. 그 뒤로도 그의 영향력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맨유 유니폼을 입고 백 경기를 뛰는 동안 그가 쌓아올린 공격 포인트는 무려 칠십구 개, 마흔다섯 골 삼십사 도움이었죠. 말 그대로 그는 그동안 클럽에 없었던 게임 체인저이자 클럽에 없어선 안 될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브루노에겐 정말 많은 이야기가 쌓이고 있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준우승을 경험하기도 했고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는 승부차기 끝에 무릎을 꿇기도 했었죠. 반대로 맨유에서의 첫 트로피를 들어올린 순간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희로애락이 모두 담긴 시간들이었죠. 그 안에서 브루노는 점점 클럽을 이끄는 존재로 변화했고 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맞이하며 마침내 맨유의 새로운 주장으로 선임됐습니다. 이젠 경기만 열심히 뛰면 되는 것이 아니라 클럽 안팎의 모든 일들까지 신경 써야 하는 무거운 책임까지 가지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그가 주장에 선임된 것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시선들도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 이유는 전통적인 맨유 주장의 이미지와 다소 거리가 있다는 이유였죠. 더군다나 그가 첫 주장을 맡은 시즌에 맨유는 리그 팔 위라는 아쉬운 성적을 거뒀고 선수들이나 팬들 모두 만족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브루노는 슬퍼할 시간조차 사치였죠. 그는 클럽의 주장이었고 맨체스터 시티와의 에프에이컵 결승만을 남겨놓은 상황에서 다시 한번 그들을 하나로 뭉치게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구단이 에프에이컵 결승전에서 직원들에게 티켓, 교통, 식사 등을 무상으로 제공하지 않겠다고 통보했을 때 브루노는 본인의 사비로 해당 비용을 부담하겠다고 나서기도 했죠. 그리고 팬들에겐 자신의 진심이 담긴 출사표를 건넸습니다. 에프에이컵 결승을 앞두고 진심을 담아 몇 마디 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시즌은 여러분께 쉽지 않은 시간이었을 겁니다. 여러분이 보내준 응원에 저희가 항상 같은 무게로 돌려드리진 못했습니다. 제가 맨체스터에 올 기회를 받았을 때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아내와 함께 껴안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죠. 에이전트에게서 전화가 와 맨유가 저를 원한다고 말했을 때 그건 제 꿈이 이루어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올드 트래포드에서 경기 뛴 날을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첫 경기부터 여러분은 포르투갈에서 온 새 선수를 따뜻하게 맞아주셨습니다. 이제는 제가 더 많은 걸 보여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책임은 제게서 시작돼야 하고 바로 내일부터 시작돼야 합니다. 우리는 리그 우승을 다투고 싶고 챔피언스리그 무대에 나서고 싶고 결승 무대에 오르고 싶어 합니다. 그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가져야 할 기준입니다. 저도 그걸 원하고 여러분 모두도 마땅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맨유 팬 여러분께 한마디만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쉽지 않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우리의 기준에 못 미쳤다는 것도 압니다. 하지만 우린 지금 웸블리로 가고 있어요. 이번에도 다시 한 번만 우리를 믿어주세요. 여러분의 주장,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에프에이컵 결승전 당일, 대다수의 전문가는 맨시티의 우승을 예상했습니다. 그들은 지난 시즌 트래블에 이어 이번에도 리그 우승을 차지하며 더블을 노리고 있었고 심지어 서른다섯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었죠. 그런 열세 속에도 브루노는 다시 한번 팀을 하나로 뭉치고 그라운드로 나섰습니다. 구십 분 후 전쟁 같았던 경기가 끝이 나고 브루노의 손에 만져지는 건 슬퍼하는 동료들의 어깨가 아닌 우승 트로피였습니다. 하지만 이십사 이십오 시즌의 맨유는 더 깊은 곳으로 침몰하고 있었습니다. 한때 리그 순위는 십육 위까지 추락했고 유일한 희망이었던 유로파리그 결승에 모든 걸 걸었지만 결국 토트넘에게 패배하고 말았죠. 그렇게 한 시즌 동안 힘들게 달려온 클럽에 남은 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브루노마저 클럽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죠. 사우디아라비아의 알힐랄이 제시한 파격적인 조건은 지금 받는 연봉의 세 배에 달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돈만 놓고 보자면 고민할 필요가 없었죠. 또한 클럽으로선 이제 서른 살이 된 브루노를 비싸게 매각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부질없는 걱정이었을 뿐 클럽은 그가 떠나길 원하지 않았고 브루노 또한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최고 수준에서 경쟁하길 원하고 최고의 무대에 남고 싶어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클럽을 다시 위대한 시절로 되돌리고 싶다며 잔류를 택했습니다. 브루노가 이 팀에 끼치는 영향은 단순히 수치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클럽에 주고 있었죠. 만약 그가 떠났다면 클럽은 거액을 손에 넣었을진 몰라도 또 한 번 무너졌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브루노는 감독이 쉬라고 해도 싫다고 합니다. 죽고 나면 매일 쉴 수 있다며 언제나 클럽을 위해 뛰고 싶어 하죠. 도대체 어떤 팬들이 이런 선수를 미워할 수 있을까요? 레전드가 뭐 별건가요? 맨유 팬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선수가 바로 레전드인 것을.